새해 첫날 헬스장 한 달 후. 올해도 헬스장에 자선사업 하시는 분?
저요!
기부왕이네. 어차피 삼 일하고 또 그만둘 거잖아요.
뼈 때리네.
다 알아요. 저도 매년 그랬으니까요. 그래서 저같이 작심삼일러분들을 위한 홈트 기구를 추천해드릴게요. 제품 추천 기준은 첫 번째, 삼 일만 운동하고 안 써도 크게 부담되지 않는 가격. 두 번째, 큰맘 먹지 않아도 되는 사용법. 세 번째, 삼 일 후 구석에 처박아도 되는 작은 부피. 운동하면서 받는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세로토닌이라는 호르몬이 딱 삼 일밖에 안 간대요. 작심삼일은 여러분 탓이 아니에요. 다 호르몬 탓이에요. 그러니까 작심삼일을 꾸준히 여러 번 하면 되잖아요.
어머어머, 그러네.
쉽게 도전하는 작심삼일러용 필수 홈트 기구 다섯 가지입니다. 이 제품은 예쁜 디자인으로 스웨이드 재질인데요. 운동 안 할 때도 러그 겸용으로 늘 깔아놓고 쓸 수 있어요. 디자인도 다양하니까 집 인테리어에 어울리는 제품으로 구매하면 요가 매트로 안 써도 크게 뭐 속상하진 않아요. 요가 매트는 홈트의 기본템이잖아요. 근데 말았다 폈다 하는 게 또 얼마나 귀찮아요.
맞아, 맞아.
일자로 누워도 넉넉한 사이즈고요. 일반적인 요가 매트보다 두꺼운 팔 밀리미터예요. 아파트 사는 분들은 꼭 필요하겠죠?
그래도 층간소음 조심하자.
밑면은 미끄럼 방지가 되어 있고요. 윗면은 스웨이드 재질인데 땀이 날수록 밀착력이 높아져요. 가벼운 운동을 주로 하는 저는 좀 밀리는 느낌이 났어요. 크게 문제가 되는 정도는 아니고요. 특히 무늬가 있으니까 요가 자세를 잡을 때 위치 확인이 되어서 좋습니다.
오, 그러네.
약간 아쉬운 점은 러그처럼 깔아놓고 쓰다 보니까 먼지가 꽤 잘 붙더라고요. 반려동물이랑 사는 분들은 털이 많이 붙을 거예요.
고양이님이 쓰시면 드려야지.
재질 때문인지 스크래치는 안 하더라고요. 거기다 매트 가방도 같이 주고 사용법 카드도 센스 있게 들어있어서 제 맘에 쏙 들었어요. 뭔가 운동다운 걸 하고는 싶은데 사이클, 런닝머신 같은 기구는 가격과 크기가 좀 부담스럽잖아요.
우리 집은 빨래 건조대로 써.
얘는 발밑에 놔두고 이렇게 가벼운 사이클 운동을 할 수 있어요. 티비 볼 때, 일할 때 바닥에 놓고 쓰기 딱 좋더라고요. 사이즈도 작아서 테이블 아래에 놓아두면 거슬리지 않습니다. 레버를 돌리면 강도도 조절할 수 있어요. 가운데에 엘이디 디스플레이가 있는데요. 저는 이게 좀 눈에 잘 안 들어오더라고요. 그리고 평소에 쓰고 있는 스마트워치로 사이클 기능을 설정해서 운동량을 확인하고 있어요. 제품을 써보다 보니까 살짝 밀리더라고요.
그러네.
다행히 밀리지 않고 사용할 수 있게 바닥 매트를 같이 구매할 수 있습니다.
아, 번거로움 추가.
매트를 깔아도 힘을 주면 여전히 밀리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자세를 바꿔봤어요. 첫 번째, 몸에 최대한 당겨놓고 쓴다. 두 번째, 알맞은 정도의 강도로만 맞춰놓고 쓴다. 세 번째, 페달을 미는 게 아니라 수직으로 밟는 느낌으로 쓴다. 이렇게 사용하니까 저는 밀리지 않고 운동 효과도 아주 좋았어요.
또 안 쓰고 구석에 처박게 되지 않을까?
소파 밑에 두니까 아, 운동해야겠다 이런 큰 결심을 하지 않아도 드라마 한 편 보면서 한 번씩 하게 되더라고요. 세 번째 추천 제품은 덤벨 밴드입니다. 조약돌 같이 생겼죠? 모래주머니예요. 일상생활을 하면서 운동 같은 효과를 내는 걸 니트 운동이라고 하는데 마음 먹고 운동해야 하는 우리들에겐 이만한 게 없어요. 그래서 청소 같은 집안일을 하면서 이 제품을 차고 다니면 이게 바로 니트 운동이죠. 확실히 맨몸으로 운동할 때랑 이 제품을 차고 할 때랑 심박수 차이가 나더라고요. 착용법도 간단해요. 이렇게 걸고 당긴 다음에 고리를 고정해주면 됩니다. 손목이 얇은 분들이나 무게를 조절하고 싶은 분들은 안에 블록을 뺄 수도 있어요. 손목과 발목에 각각 오백 그램씩 총 이 킬로그램을 달고 움직이는 거예요.
손목에 무리 가는 거 아니야?
오백 그램 정도로 손목과 발목이 아프면 병원을 가보세요. 자신의 몸 상태에 맞게 착용하는 시간을 늘려가면서 사용하는 걸 추천드려요.
근데 다른 모래주머니에 비해 좀 비싼 거 아닌가?
쉿, 예쁘잖아. 그리고 다른 모래주머니는 오래 쓰다 보면 모래가 빠지기도 하잖아요. 근데 이 제품은 스틸링이 들어있는 거라 오래 쓸 수 있어요. 얘는 딱히 신경을 안 써도 돼서 작심삼일이 아니라 지금까지 쓰고 있어요. 폼롤러 좋은 거는 다들 아시잖아요. 근데 은근 공간 차지하는 게 폼롤러거든요. 방구석 한켠에 세워놓고 쓰게 되는데 이게 좀 추천 제품은 이런 식으로 쉽게 피고 접을 수가 있습니다.
묘하게 거슬려. 튼튼해?
오백 킬로그램까지 버텨요. 오히려 너무 단단해서 살짝 아프기까지 해요. 홈이 있으니까 지압 효과가 있는 느낌까지 들더라고요. 폈을 때는 삼십오 센티미터, 접었을 때는 십삼 점 삼 센티미터입니다. 파우치도 같이 들어있어서 들고 다니면서 쓸 수도 있어요. 서랍 안에도 쏙 들어가니까 보관이 정말 편하고요. 가격도 저렴하고 생각보다 튼튼하고 좋은데 사용할 때 머리카락 끼지 않게 조심하세요.
소중한 내 머리!
머리 잘 묶고 하면 심하게 끼는 정도는 아니에요. 그래도 조심해서 나쁠 건 없잖아요. 운동 전후뿐만 아니라 평소에 스트레칭할 때도 정말 꿀템이에요. 이건 하나 사세요. 사실 얘는 작심 이틀템인데요. 다른 제품보다 조금 귀찮긴 해요. 그래도 한 번만 운동해봐도 본전을 뽑을 수 있어요.
왜?
안 하는 것보단 낫잖아요? 이렇게 네 가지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어려워 보이는데?
아니에요. 사용법이 정말 간단해요. 첫 번째, 라텍스 밴드를 핸들의 D링에 매듭을 묶어준다. 두 번째, 도어 앵커에 밴드를 연결한다. 세 번째, 도어 앵커를 문에 끼워준다. 간단하죠? 근데 이걸로 할 수 있는 운동이 이렇게 많습니다. 몇 가지 자세를 소개해드릴게요. 핸들 대신 발목 스트랩으로 사용하면 이런 하체 운동도 가능해요. 보통 이 라텍스 밴드가 컬러에 따라 강도가 다르거든요. 초보들뿐만 아니라 중급 이상인 분들도 활용할 수 있는 운동이 많아요. 유튜브에 세라밴드, 튜닝밴드 운동법으로 검색하면 따라할 수 있는 게 정말 다양하고 많습니다.
이걸 다 따라한다고?
음, 귀찮지. 근데 가격도 너무 저렴하고 부피도 너무 작으니까 서랍에 쏙 들어가잖아요. 운동 안 하면 그냥 처박아 놓으세요. 이렇게 오늘의 추천 제품 다섯 가지였습니다.
그래서 삼 일 동안 운동했어?
오늘부터 작심삼일 가자!
가자!
올 한 해 다들 건강합시다. 오늘 리뷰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궁금한 제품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안녕!
안녕!